만리포에서 찾아주시는 우리 관광객 여러분, 우리 이쁜 언니들, 유튜브를 사랑하시는 우리 아줌마 부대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우, 강진아 리포터입니다. 야, 태풍이 온다는데 여긴 안 올 것 같아. 여기는 기회의 땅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저쪽 강원도로 가라! <laughs> 안녕하세요. 예, 예. 자, 그렇게 춥지 않네요. 바람 때문에. 오, 야. 사람들 많이 왔습니다. 예, 예. 예, 예. 아이, 강원도로 가라 이거지. 아, 나도 먹고 살란 게. 돈 벌어야 돼, 돈이요. 예, 태풍이 그리 가라고. 여기는 오지 마라 이거지. <laughs> 괜찮아. 농담한 거예요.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아, 태안 만리포. 아유. 어떠세요? 어제는 막 비가 막 와가지고 그랬는데 지금 날씨가 좋네요. 어이구. 자, 서울에 계신 우리 시민 여러분, 만리포라고 싸게 싸게 겁나 줬어. 싸게 싸게 오랑께. 예, 나가 고향이 광주인게. <laughs> 영석씨, I love you. 날라왔어요. 예, 그랬어. <laughs> 자, 혼자도 잘 놀아, 나는. 아, 연예인이니까 내가. 예. 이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 아하. 자, 휴가를 못 가신 분들은 이걸 보시고, 아, 저쪽으로는 연인과 함께 갈 수 있는 그 산책로가 있습니다. 제가 잠시 후에 또 2부 스테이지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예, 예. 어우, 야. 어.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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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네, 정말로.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제가 여기 지금 온 이유가 있습니다. 예. 요즘에 각설이는 제가 안 합니다. 인간 강진아는 연기자이기 때문에, 연예인이기 때문에. 아, 여기 또 이 동네, 아, 예, 예, 아는 형님이. 아, 여기 지금 가수 초청이 있어요. 예, 조그마한 포장마차에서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초청을 받았는데, 거기서 이제 쇼는 하지만 제가 이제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출 수 있는 그런 공간. 예, 우리 가수들도 많이 왔습니다. 예, 그런 잘 쇼 무대가 있어요. 예, 저녁 때부터 하는데, 예, 12시 38분까지. 거기서 쇼를 하는데 이거를 영상을 이런 쇼를 올려야 되는지 우리 감독님하고 상의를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나 솔직히 나발나발, 예, 손님들 관광객들 노래시키고, 예, 오브리 받고 놀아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어요. 돈 벌러 왔어요. 예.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강진아입니다. <laughs> 좋아. 아주 좋아. 오. 야, 3시 10분.
자, 노래를 부르고 싶은 사람들은 리베라 모텔 앞에 무대가 되어 있습니다. 예. 오늘 태풍만 많이 안 온다면 오늘은 내가 12시 38분까지 여러분들 즐겁게 놀아드리겠습니다. 예. 인생 뭐 있어. 까이거 그냥 뭐 그냥 노래 부르고 춤추고 노는 거야. 으아, 들이대. 으아, 가는 거야. 아, 응예. <laughs> 강진아가 간다. 자, 만리포해수욕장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즐겁게 노세요.
네.
여러분 힘내시고. 재밌어, 엄마 재밌어.
그래.
내가 연예인이야. 가수야, 가수. 엄마 이따 놀러와. 춤추고 놀아요.
광주 송광사 많이 댕겼다.
아따, 그래요?
그리고 저 이거 선운산도 복분자고 장어구이 엄청.
예, 그래요, 어머니. 아이고, 나무관세음보살 옴 마니 반메요.
오메 반메.
받들어 모셔주마.
파이팅.
건강 줄 거야, 하나님께서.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さよなら. Let's go 만리포입니다. 강진아입니다.